인지간독고로, 인지간독고 지차극, 사람의 간독함이, 간사하고 독함이 독하기 때문에 지차극, 이와 같이 아주 끝간데까지 이르겠는가. 이럴 지자, 이와 같이 아주 지독한 끝간데까지 이르겠는가. 차성, 차성, 이차자 진실로 성자, 정성성자, 차성 의신 세설지추 추야라. 이때가 차, 이때가 진실로 의신 이 몸이 이 뭐 좀 이상하긴 한데 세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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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 씻는다는 뜻, 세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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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설지추, 갈지자, 가을 추자죠. 이때가 진실로 이 몸이 원수를 갚아서 씻어낼 그런 때이라. 추자는 때. 자감, 자감, 역거, 기, 무함, 중사어, 어라. 이자자, 이자자. 이해, 이런 뜻입니다. 이자자. 이자자, 이해. 감이 감자, 역거, 역사할 때, 이 지날 역자입니다. 역거, 지난 것들을 걷자는 무슨 거자죠? 지나간, 그 지나간 거는 아버지한테 동백이 무수한 것들을, 지나간 것들을, 이해 감이 지나간 것들을 하나하나 들어서 기모소중사, 기사어입니다. 사어. 기무, 무함중사어. 그 잘못 예, 모함한 말, 말, 사어, 말들을 들어가지고 엮어. 엮으란 것은 그냥 하나만 지난 걸 모두 다 들어가지고 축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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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하오니, 축조, 진, 하오니, 복걸, 사또, 발레, 수찰언 하소서. 축조, 쪼철 축자죠. 축조, 축조.
선생님, 축일 조진 아닌가요?
예. 아, 아, 일자가 더 있나요?
이 위에 아니?
아,
축일 조진.
굵은 글씨.
예, 예, 축.
축일 하나 하나하나 쫓아가지고 조목 조목조목 진술하고.
아, 마, 맞아요. 축, 축, 축. 아, 예, 맞습니다. 축, 축, 일. 요거, 조건할 때 조목 조자라. 예, 진짜는 이제 아련다 뜻입니다. 축일. 하나하나 쫓아서, 어, 각각의 조를, 각각의 여러 조목들을 축일, 일자가 되는데, 조진한다. 아련다. 이런 뜻입니다. 축일조진. 복걸, 엎드릴 복자, 빌걸자. 엎드려 빌건대 사또께서는 시킬 사자, 길도자입니다. 사또는 모든 판관이든지 성주 또는 현령, 군수, 이 사람들 전부 다 사또를 해요. 이 감사도 물론입니다. 여기서는 의송이니까 사, 여기서 사또는 경상감사를 말해요. 복걸 사또께서는 발례, 뺄발자죠. 뺄발자. 뺄발자. 발례. 의례례자죠. 발례란 것은 특별한 예로서 항상 예, 항상적인 예에서 더 빼서 더, 발례란 건 특별이라는 뜻이죠. 특별히 막 통상적인 예에서 더 벗어나가지고 수찰언, 어조도언자입니다. 숫자는 예, 우리가 내릴 숫자, 수직선 할 때 내릴 숫자, 찰자는 살필 찰자. 특별히 수찰은 어, 살핌을 내려주십시오. 담령의송중, 담령의송중 유왈, 담령의송중 유왈. 담령도 의송을 올리는데, 감사한테 의송 올리는데 그 사람 말한 것 가운데 이르되 운눈, 운눈,
똑같아.
뭐 이러저러한 말을 했다면 운론 기타 불건지언, 기타 불건지언, 건자는 말씀언변입니다. 두, 두인변, 인변, 실사변, 말씀언변 전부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앞뒤 문맥을 보고 그것이 여기서 말씀언변이죠. 삼가할 건자는 말씀언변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짝대기로 쭉 이렇게 굽게 쓰는 것을 여기서는 말씀은 불건지, 삼가하지 않는 말, 지 멋대로 한 말, 삼가하지 않는 말, 기타 삼가하지 않는 말을 무건지설, 무건지설, 근거 없는 뿌리 건자죠. 근거 없는 말을 무건지설이에요. 무건지설을 난이, 난이 모거, 난이 모거, 어려울 난자, 서이자, 트럭모자, 들것자. 무건지설을, 불건지언과 무건지설을 난이 모거라. 하나하나 모구란 것은 하나하나 들 수가 없어. 하도 아까 아주 그 저 날조한 말이 만지 그걸 가득히 있다. 그러니까 무건지언, 불건지설이, 불건지설이 하나하나 들어서 집어낼 수가 없을 정도로 많다. 대개, 대개입니다. 개자가 나무변이 밑에 있어요. 이미기자 밑에, 이미기자 밑에 나무변입니다. 나무변이 왼쪽 가도 되죠. 요즘은 전부 다 나무변이 왼쪽으로 가서 무슨 무슨 학 개론, 고문서 학 개론 할 때 개자를 쓰죠. 대개 말을 시작할 때 하는 소리. 대개 의부 위 간인 소 무 소 이게 뭔자지?
소함 빨리함 빨리함.
함이네, 함이야. 소함, 함자, 빠질 함자네. 에, 좌부방 밑에 함자, 함. 이 우리 아버지가 간사한 사람이 모함을 받아가졌어. 받아서 모함을 받아서 신전신후 구피 구피 악명 이 앞전자입니다. 신전 몸이 살아있을 때, 신후 몸이 죽었을 때, 그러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 아버지가 신전 살아있을 때나 신후 죽었을 때나 함께 곧자, 인변에 함께 곧자 한 겁니다. 구피 악명, 나쁠 낙자 이런 명자.
살아있을 때나 죽었을 때나 함께 악명을 입어가지고 지난번에 읽었던 호강한 사람으로 갑질을 해가지고 아주 선한 서민들을 못살게 굴었다. 그게 악, 악명입니다. 말리르자 이 상미 변백시견 이견 이두죠. 아직도 오히려 상자 아직도 변백 병변은 변명에서 아렘을 지 못했다. 변백이란 더 그 잘못 누명을 입은 것을 벗어, 벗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구미 변백시견, 구미 변백이견. 의신역 이몸이 또 역자입니다. 이몸 의신역 위일 위 일차한 소함 위일차 위일차한 소함 이 이몸 또한 이몸 또한 나 자신 또한 이놈 이 이 한 놈의 차이란 해야 되는 일차한 이 한 놈의 모함을 위 입어가지고 말리리자 의부 피적 망신 이 몸도 이놈의 모함을 입었고 또 의부 우리 아버지도 피적 망신 이 유배를 피 당해가지고 몸이 죽어서 사망을 했고 아버지도 막비의신지제 이렇게 된 것은 막비 말막자 아닐비자 아버지가 피적해서 망신한 것은 의신의 이몸의 죄가 아님이 없다. 아들이 자 저놈의 본색을 살펴가지고 해야 되는데 시골에 같이 이 저 어, 원수가 옆에 사는데 그걸 살피지 못하고 아버지는 서울 서울서 관직생활을 하고 어, 시골에서 있는 아들이 그걸 살피지 못했기 때문에 어, 나의 죄가 아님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과, 어, 아, 태거 물러날 때잖아요. 그, 제 태거인 최거인 등적 의신지제 태거 물러날 태자 어, 갈거자 태거인 태거
선생님, 죄과 아닙니까?
아, 아, 제가 제가 제, 아이 어, 제가 내가 이걸 왜, 왜 이렇게 했지?
죄과 운인.
제가 의신지 제가 운, 운
이.
운이, 운이적이, 운이적, 운이, 운이, 운이적, 운이적, 운이적. 제가 운이적. 이를 운자에다가 이자입니다. 이, 이자. 어, 너희 자예요. 너희. 운이, 우리는 뭐, 뭐, 이런 적이란 뜻. 운이다. 뭐, 뭐라고 이런 너희 자, 어조사 이자입니다. 여기서는. 어, 명사로는 너, 어, 여기서는 어조사, 운이적. 운이적. 어, 이몸의 제가라고 한적. 기재, 기재인자, 박절지심이라. 남의 자식된 자라서 박절한 마음이 있다. 박절한 마음이 있다. 자식된 자로서, 남의 자식된 자로서 박절한 마음이 있다. 기가 무신설지도제리요. 기가 어찌 기자 가이가자 어찌 신설하는 방법, 길도자입니다. 신설하는 것은 그것을 그 씻는, 그것을 씻는, 씻어내는 어, 방법이 없겠는가. 기가 무 신설지 도제리요. 에, 금여사, 금여사또, 금여사또 효리 신명지하에. 지금 뭐뭐 사또 효리, 효도자 이지자 신명, 사또 같은 효성스럽고 그 다음에 신명한 아주 어, 똑똑한 신명한 그런 다스림 아래에서 유찰, 유찰의신 망극정상하고, 유찰, 오직 유자, 신방변의 유, 유자입니다. 유찰, 살필찰, 오직 이 몸의 망극, 매우 지극한 정상, 정상은 실상, 억울하게 자기 아버지와 자기 자신이 피무한 그런 정상들을 오직 살피셔가지고 상황조열을 상황의 조목으로 나열된 것을 담령처, 담령처 일일추문, 담령에게 하나하나를 추문, 추문이라는 것은 조사 신문하셔서 밀주자 물을 문자입니다. 이설 <clears throat> 이설 지원 각걸지통, 이설 시설설자, 지 지극할 지자, 원망할 원자, 각골은 세결각, 세결각자 뼈골자, 서 지극히 업무하고 뼈에 사무치는 그런 원통함 아픔을 씻어주신 뒤에 후 후견 천일사를 각별 행하 위지위 위지이 행하 위지위 어, 지원 각걸지통을 씻은 뒤에 천일을 하늘에 있는 이 해를 볼 수 있도록 후견 볼 수 있는 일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일을 각별히 행하여 주십시오. 행하 위지위 행하하기암 행하여 주세요. 제사 이걸 뺏겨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린 글에 대해서 감령의 감사가 내린 명령, 지시, 판단, 이게 제사인데요. 제목 제자, 말씀사자, 제사. 제음이라고 하죠. 대김. 대김에는 어떻게 했는가? 요게 대김 내용입니다. 개여 체가 상일지사. 모두 개자, 더블유자, 체가. 가짜를 보십시오. 오를 가짜 두 개 하면 긴가 바까 할 때 가짜예요. 대개 체가 상힐지사. 서로 다투는 일. 상힐지사. 서로, 서로 다투는 일. 상힐지사. 체가와 서로 다투는 일. 갈지자 일사자. 지사는 지금 현재 체가와 서로 다투는 일은 여전피적, 여전피적 운봉지사. 여전 더블유자 앞전자. 앞전에, 앞전이라는 것은 자기 아버지가 당했던 앞전의 체가, 아, 앞전의 피적, 입을 피자 아까 유배할 적자, 앞전에 너희 아버지가 운봉에 구름문자 봉우리 봉자 운봉, 전라도 운봉 있죠? 운봉 땅에 유배가 갖는 일과 더불어는 지금 제가와 다투는 일은 너희 아버지가 운봉에 피적되어 간 일과는 조건각이 이거늘 조건 조목조자 조목조자 이 조자를 자꾸 이 그거를 안 쓰니까 앞에 이걸 안 쓰니까 요거 안 쓰니까 요거만 쓴 거예요. 이거 통역해서 쓴 거예요. 네가 지금 다투는 일 제가와 그 다음에 너희 아버지가 운봉에 피적된 일은 조건이 각이 이 자는 무슨 일? 다를 이자죠. 조건이 달라. 이 사람은 애초에 최가놈이 최가가 작전을 짜가지고 자기 아버지 당한 것도 원래 모주가 최가고 행동대장이 동백일 뿐이다 이렇게 여겼는데 이 판결은 판단은 뭐냐? 지금 다투는 일은 네 아버지 피적된 일과는 조건이 달라. 사건의 내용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각이 시거을 이거를 하청사변 하청사변 어찌하자예요. 글자가 한자 맞아요. 어찌 어찌하자 인변에 가짜 어찌하자 청할청자 하청사변 조사할사자 앞에는 어찌 사변을 청하는 조사에서 누가 옳고 그런가를 어, 가리는 걸 사변하는데 어찌 사변을 청하는가. 사출억역 사출 무슨 사자? 인변에 비슷한 사입이 할 때 사자 사 뭐뭐 한 듯하다. 사자는 해석할 때는 뭐뭐 한다. 출, 억, 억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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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억자가 억측한다. 억측한다. 억역 거슬역자 억역한 데서 나온 듯하다. 억역은 억측에서 판단한 걸 억역이라 그래. 억측하여 억측하는 것은 네가 사실적으로 판단한 게 아니고 억측에서 판단해서 나온 듯하다. 네가 사출어격 하니 상고시행 여기까지 써놨네요. 서로상자 고찰할 고자 베풀시자 왼쪽에 위로 올라와서 행할 행자 짝대기 두 개 그러면 행할 행자예요. 딴 행자. 상고시행. 그러니까 상고에서 시행하거라. 의송초라. 의신 극천 원통정유를 기유 진달어 자길 의성중 시제여중 이다 여해. 시제여중 시제 이, 이시자 이슬제자 가슬여자 가운데 중자. 의신 이 몸의 하늘에 이르는 원통한 사연 정유 사연을 이미 이미 기자 이미 자 이미 진달 아까 베풀 진자에다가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달자는 도달할 달자 진달했다. 윗사람한테 어떤 내용들을 아랠 때 진달했다 그러죠. 진달어 어조도자 자길 어제 작자 날일자. 그러니까 하루 뒤에 이걸 올리는 거예요. 아까 읽은 것은 그 전날이고 바로 하루, 하루 뒤에 이 몸의 극천 원통 정유를 이미 어제의 의성에서 진달하였는데요. 의신극성정, 어, 원통정유를 이미 어제의 의성에서 진달하였는데요. 시제여중 뭐뭐 하였으므로 제엄내에 대김이라 그러죠. 제엄 제목제자 소리엄자예요. 이걸 이제 이두로 읽기를 대김이라. 관의 명령 지시 판단 판결 이걸 제엄이랍니다. 제엄내에 대김 안에 개여 체가 상일지사 여 전일 피적 운봉지사 조건각이 이거늘 똑같죠. 예, 대개 체가와 상일한 일들은 전일의 예, 운봉에서 피, 너의 아버지가 피적한 일과는 조건이 각각 다르거늘 하청사변 사출어격 상고시행 역 교시 와호소 이시누엄바 이두죠.
하청 어찌 조사에서 가리는 것을 청, 청하여, 청하였으며 이 청한 것은 사출억역 억측해서 잘못 판단한 것에서 나온 듯하니 이 점들을 나의 판결을 상고해서 시행하라고, 역자는 라고 시행 역자 있죠. 이 이두로 뭐뭐라고 시행하라고 이시놓은 바 하셨는 바. 이 말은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안 한단 말. 판결에 대해서 네 알겠습니다. 이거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의부 피무지통 신변무지, 우리 아버지가 무소를 당한 아픔은 아픔을 신변무지, 예, 아려서 신자 펴가지고 별신자 아려서 가릴 길이 없어. 무지 가릴 길이 없어. 당지자죠. 없을 문자 당지자. 의신 망극지정 위여하제야. 이 몸의 망극한 뜻, 정, 뜻정자입니다. 신방변에 청자하면 뜻정자. 이 몸의 망극한 정은 위여하자 어찌 같을 여자 어찌하자 어떠하겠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억울하게 죽은 그런 그 원통한 뜻은 어찌하겠습니까? 그럼 내가 이렇게 참아야 됩니까? 복수를 해야지요. 이런 뜻이겠죠. 대개 글자 다시 앞으로 쓰다가 점으로 어, 붓으로 펑펑 찍으면 이건 지운 글자가 됩니다. 대개 어, 대개 다시 그 다음 줄 갑니다. 대개 담령자는 담령자는 여막금 송변지사로 어, 담령이란 자는 막금 자기 노비죠. 칠십 넘은 여자 종입니다. 막금과 더불어서 송변 소송을 해서 잘잘못을 가리는 일로서 경일 경 접대 경자 지난번에 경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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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에 지난번 접대 지난번에 경일 송간 이시 기처결적. 지난번에 송간, 송간께서 재판 책임자 송간께서 교시는 가르칠 교자 이시자 이두조 이시라고 읽고 깨서 뜻은 깨서입니다. 송간께서 이미 처결 고쳤자 결정을 자 처결하였으니.